자, 중국 던파에 쿠로사키 이치고 블리치의 주인공 스킨이 나와서 그걸 또 봐볼게요. 어, 근데 진각성이 존나 멋있다. 여컷신. 이치고 완전 흑화했을 때 우르키오랑 싸울 때 그때잖아요, 호로아. 그리고 이 차 확성이 만화에다가 호로아 두 개 같이 했을 때. 어, 요거. 와씨. 와, 심지어 가면까지 진짜 쓰고 있네, 호로아 가면. 난 이게 제일 멋있던데. 만화에다가 가면만 호로아 쓴 거. 이거는 못 보겠다. <laughs> 썸네일부터 뭐지 이 심연은? 어비스의 근원인가? 깊이를 가늠할 수 없어. 어 씨발 뭐야. 역시 초월적인 존재인가? 그 다음 요거는 다 봤고. 어 요거. 와, 이게 컨셉을 엄청 잘 잡았네. 그러니까 무슨 캐릭터한테 하면 어울릴지, 그리고 기술을 어떻게 해야 멋있지, 이런 거 생각 존나 잘했다. 아, 호로아 배울 때도 존나 싸우잖아요, 얘네 둘이. 와, 개멋있네. 근데 블리치랑 콜라보 했으면 좋겠다, 솔직히 나는. 존나 잘 어울리긴 해요. 키우지도 않는 암기 키울 거예요. 일단 블리치 캐릭터가 엄청 풍부해, 등장인물들이. 그래서 존나 잘 어울려요. 보통 다른 애니는 어 이거 하고 싶다 하는데 던파랑 캐릭터 수 매칭이 너무 안 돼가지고 별로인 경우도 있어요. 왜냐면 던파 캐릭터가 많으니까. 근데 여기는 개성 넘치는 캐릭터 존나 많잖아. 예를 들어 봐봐. 남프리스트, 사도 야스토라, 그 다음 나이트, 이노우에 오리히메, 아니면 그 란기쿠 있죠. 나이트 딱 이 캐릭 하면 엄청 잘 어울리잖아, 글래머 캐릭이라. 그 다음 남기검사는 당연히 이치고, 그 다음 스페셜 아바타가 방금 그 호로아 있죠. 우르키오라랑 싸울 때 호라 요거. 이거 스페셜 아바타로 하면 또 엄청 좋고. 남기검사 아재들 있죠. 그 남기검사 아재들이 얼굴에다가 <laughs> 어 이런 거 가면 쓰는 거 존나 좋아하잖아. <laughs> 요거 도깨비 가면. 와, 씨, 아재들 깜빡 죽겠는데? 그리고 삿가 쓰고 이런 거 존나 좋아하잖아. 그 다음 빙결사는 히츠가야 토시로. 예, 솔직히 빙결사 그 자체잖아. 컨셉 거의 똑같아가지고.
그래서 이거 끼고 있으면 빙결사 유저들도 존나 좋아할 듯. 아이젠이랑 긴 해도 되고. 마창사는 아 이카쿠 맞아 맞아. 마창사는 얘 하면 존나 잘 어울리지. 얘 창 들고 있잖아. 물론 대머리라서 싫어하는 분이 있을 수도 있는데. 그리고 또 대박인 게 블리치가 아무래도 칼제비들이 많이 나오다 보니까 무기 아바타도 만약에 낸다? 그러면 레전드예요. 다른 애니랑 콜라보 할 때도 무기 아바타 이런 거 인기 존나 많았었잖아요. 레이피어 뽑는데 돈 엄청 많이 들었었는데 사람들이 환장하고 뽑았었단 말이죠. 근데 블리치 천세참월 이런 거 무기 아바타로 나온다 해봐. 사람들이 껌뻑 죽지. 솔직히 멋있잖아 이치고 무기. 도적은 시호인 요루이치 얘 하면 개잘 어울리지. 얘도 엄청 섹시하잖아. 딱 그냥 피부색부터 완전 도적 아니야? 이거 하면 도적 유저 개 좋아할 듯. 얘도 솔직히 개 이쁘게 생겼어요 요루이치. 여프리스트는 루키 하면 좋아할 듯. 붓닥은 이거 하면 되겠네. 아 그리고 얘도 괜찮겠다. 붓닥 네루. 난 얘도 엄청 마음에 들었었는데. 작은 사이즈는 붓닥이 딱 이거 하고 성인 사이즈 그거는 나이트가 이거 해도 괜찮을 듯. 얘도 존나 이쁘잖아요. 완전 글래머고. 봐봐, 이게 매칭이 존나 잘 된다니까? 치트키급이야. 솔직히 이거 하면 민심 개떡상 가능. 근데 저번에도 아라다 주민센터에서 말했지만 블리치는 작가가 혐한 이슈가 있어가지고 아예 목록에서 뺐다고 하더라고요. 아쉽긴 하다. 만약 했으면 인기는 존나 많았을 텐데. 건어는 우리하면 잘 어울리지 않나? 이미지도 좀 비슷하네. 아처는 그 퀸시 종족 천년일전에서 나오는 여자 퀸시 있어요. 우류랑 같은 종족. 아처는 딱 이해하면 되겠네. 왜냐면 퀸시가 보통 활 쏘고 그러니까. 그 다음 욘사마. <laughs> 이거는 누구 해야 되냐? 마창사는 잘 어울리네 아이젠. 아 이거 나오면 존나 대박이긴 하겠다. 콜라보 민심으로는 떡상 쌉가능이지. 솔직히 나는 귀멸의 칼날이랑 블리치 둘 중에 하나 한다고 하면 다 블리치긴 해요. 왜냐면 너무 잘 어울려. 물론 저는 귀멸의 칼날도 재밌게 봤는데 블리치 캐릭터가 훨씬 더 풍부하긴 해. 훨씬 오랫동안 연재한 만화잖아요. 수많은 모든 유저의 취향을 다 만족할 수 있어 블리치는. <laughs> 아 맞다, 총검사는 얘 해야 되겠네. <laughs> 총검사는 <laughs> 야마모토 겐유사 이 대장, 얘 영번대 대장이었나? <laughs> 얘 해야 되겠네. <laughs> 맞아, 이거 나오면 총검사 유저들 거의 그냥 단체로 불매각. 근데 불매했는데 영향 안 가면 레전드.